워낙 오래라서
네.
아니, 다 하셔도 되고 조금 하셔도 되고.
제가 10대 때 조금 조금 어릴 때 배운 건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연습을 좀 하고 올 걸 그랬네요.
음.
충신은 만조정이요 부자열려는 가가되라.
오.
화형제 낙처자하니 부무유신 하오리라.
잘한다!
우리도 성주 모시고 태평성대를 이루리라.
어이.
잘한다!
오.
아, 잘하시네.
여기까지는 뭐.
그뭐 경기민요.
어, 경기 민요.
가벼운 경기민요.
이름, 이름.
아 근데 제가 뭐 이럴 줄 알았으면 연습을 좀 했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
이게 기본 뭐 이게 손가락.
사랑 사랑 사랑이라니
응.
전화번호.
사랑이란 게 무엇이냐 알다 가도 모를 사랑 믿다 가도 속는 사랑.
얼쑤.
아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